안녕하세요. 모던필라테스 우지은 협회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모던필라테스 대표이사 김황진입니다.
오늘도 저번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또 대표님을 모셔서 <laughs> 어, 벨트에도 관련돼서 조금 통증이라든지 이런 부위별로 아프신 분들한테 좀 도움될 수 있는 동작 한번 예, 여쭤보려고 또 모셔왔습니다. 오늘은 어떤 동작일까요?
오늘 이제 특히 요 요방형근이라는 허리 네모근이라는 아이를 좀 더 잘 배우면 이제 허리를 갖다 보호하는 데에 좀 더 이해도가 높아질 겁니다.
네, 방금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그 근육 자체가 우리 센터 머슬하고 되게 근접해 있고, 그리고 후반부에, 그죠? 우리 특히 센터하고 어떻게 보면 센터 머슬 중에서도 횡격막 우리 가로막 근육하고, 그리고 또 아래쪽에는 골반 바닥근하고 연결성이 있을 수 있게 골반에 이제 이렇게 걸쳐져 있는 근육이다 보니까 이 근육이 좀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근육이라고 저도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떤 부분들을 좀 설명을 또 구체적으로 좀 해주실 건지.
네, 우리가 저기 그 허리 네모근이라고 하게 되면 요 뒤에, 그래서 이 가로돌기에서 있어가지고요. 여기서 이렇게 열두 번째 갈비뼈에서 시작해가지고, 예, 여기서 붙어서 내려와가지고요. 요 엉덩뼈에 요 바깥쪽이 아니라 요 안쪽에 가서 붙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요 안쪽에 붙게 되는데 일부 요 서-, 저기 그 근육들은 요 허리뼈랑, 허리뼈랑 그 다음에 엉덩뼈에 있는 요 인대에, 그래서 허리, 엉덩 인대에도 붙여져 있어가지고 이 근육이 우리가 저번에 공부했던 얘와의 연결성, 엉치엉덩 관절과의 연-, 연결성과 그 다음에 허리를 보호하는 것, 그 다음에 요 마지막 립을 갖다가 내리는 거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데, 어떤 학자들 분들은 얘네들이 좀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요 척추의 허리뼈의 가로돌기 또는, 어, 가로돌기라고 하는 얘네들의 요 부분에 있다 보니까 바로 앞에 누가 있냐면, 예, 또 장요근이 있게 되는 거죠. 큰 허리근이랑 같이 있어서 가장 안쪽에 있는 근육으로서 허리뼈를 갖다가 안정성 시키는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얘를 다른 근육과 조금 다르게 어떻게 우리가 관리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
네, 그래서 오늘 그러면은 해주실 동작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동작으로는, 어, 그 제가 허리를 갖다가 이렇게 딱 잡아놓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, 예, 이제 다운 스트레치 동작들을 갖다가 시리즈별로 하는 게 있는데, 그 전에 이제 사이드에서, 예, sideway over box를 이용해 가지고 이 근육을 갖다가 늘리는 대로 여-, 이야기를 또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보통적으로 우리가 sideway over box를 갖다가 할 때 이렇게 이제 스트랩에다가 걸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여기서 가장 좀 주의 깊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옆으로 갔었을 때에 바깥쪽 외가 복사뼈하고 바깥 복사뼈, 무릎, 그 다음에 엉덩관절, 전체 목까지가 일직선으로 나타나게 하는 거고요. 만약에 요 골반을 잡는 센터가 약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대부분이 이렇게 뒤로 가거나 아니면 무섭기 때문에 앞으로 수그러져 가지고 이 정상적인 이 그래비티 라인이 중립, 중립 라인이 깨지게 돼요. 그러면 하나 마나가 돼버리거든요. 그래서 어떨 때는 이걸 갖다가 확실하게 어, 만약에 다리가 기신 분이다 그러면 스토퍼를 이용해 가지고 좀 더 길게 만들어서 정말로 얘네들이 이, 딱 이어져서 연결돼 가지고 정상적인 중립 라인에 있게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. 이제 또 하나가 있어요. 우리가 이제 한쪽 엉덩이에 놓기 때문에 요 골반 높이가 딱 앞에서 일정해야 돼야 되거든요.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큐엘이 너무 타이트하다 그러면 이렇게 얘는 가만히 있어도 얘가 올라오려고 그래 자꾸만.
이렇게 당겨간다는 거죠.
그렇죠. 얘가 요 방향으로 자꾸 당겨가려고 하는 거죠.
그렇죠. 이, 이런 식으로 bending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.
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얘가 지지해줘야지만 되는 거고, 예, 따라 올라오지 않도록 하는 거죠. 예, 그 상태에서 예, 호흡을 갖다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가야 되는데, 가끔 가다가 제가 하는 것 중에 하나는 오히려 들여 마시면서 내려갈 때가 있어요. 들여 마시면서 가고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라고 하거든요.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전에 봤던 십이 번의 립이 내쉴 때 내려와 줘야 돼요. 근데 그게 안 내려, 안 움직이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히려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가게 되고, 그 다음에 저는 딱 요 중립까지 가끔 가다가 시작한 자세가 여기니까 여기까지 올라오시는데 굳이 예, 그거보다는 예, 그냥 전체적인 뉴트럴 라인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고 잘 되면 예, 더 많이 내려가는 방식을 예, 하기도 하고요.
아, 잠깐만요.
물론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트위스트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예, 바닥까지 내려가고 하는 것도 있는데, 지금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이 공간을 갖다 늘릴 수 있는 요 스트레칭이 필요로 하고 있고, 만약에 예, 회원님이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 그러면 예, 저는 이걸 갖다가 시킵니다.
네네.
만약에 안 되면 어떡하냐고 누가 물어보더라고요. 늘 꼭 그래요. 어, 대표님 이거 하는데 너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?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시고 캐딜락에 누워가지고 사이드에서 뒤로 뻗어가지고 스트레칭을 갖다가 해주시는 것도 똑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니까 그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니면 뭐 바렐이나 ladder barrel에서 좀 바렐 지지를 좀 받으면서, 예, 조금 팔도 좀 지지도 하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좀 modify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음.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골반이 들어 올리지 않도록, 얘가 불안정하게 시작하면 큐엘이 꽉 뭉쳐져 있으면 어떻게 하냐면 얘네들이 이 보호작용 때문에 자꾸 올라와. 이 올라오지 않는 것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.
저는 그래서 그 비슷한 맥락으로 sitting mermaid 왜 체어에서 하시는 동작 있잖아요. 그거 할 때 회원님들이 발끝이 바닥에 잘 못 눌러요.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딸려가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제가 다리 사이에 <laughs> 그 회원님의 발목을 붙잡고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내려가시라고 하면 방금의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지금 방금 동작 때문에 뭔가 여기 허리 쪽이 되게 저, 오히려 저는 동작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도 되게 시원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. 어, 그리고 센터에 대한 안정성을 이 벨트로 계속 잡아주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약간 안일하게 호흡을 <laughs> 했다는 평, 예, 너무 도와주니까 평상시보다는 그렇게 열심히 호흡을 하지 않아도 어, 얘는 너무 저를 이렇게 센터처럼 잡아준다 이 느낌을 받았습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이게, 이게 도와줘야 돼. 예.
네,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다음 시간까지 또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